안녕하세요, 레이볼트입니다. 오늘의 리뷰는 브라보텍의 가디언 3100M 타이탄글래스 케이스의 리뷰입니다. 우선 제품 사양부터 살펴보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케이스는 미들 타워급으로 폭 245mm, 깊이 494mm, 높이 464mm의 넉넉한 크기를 갖고 있습니다. 순수 케이스만의 무게는 10kg으로 상당히 묵직해서 실제로 제품을 들어보면 엄청난 묵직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245mm의 와이드 프레임은 경쟁 제품들 대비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는데 180mm의 광활한 CPU 쿨러 장착 여유 공간과 넉넉한 선정리 공간을 쓸 수 있습니다. 메인보드는 eATX를 포함한 모든 크기의 규격과 호환이 가능하며 그래픽카드는 최대 380mm까지 장착이 가능합니다. 하드디스크는 최대 4개까지 장착이 가능합니다. 2.5인치 저장 장치는 총 3개를 화면의 2번 위치에 장착할 수 있습니다. 정면에는 최대 200mm 팬 2개 또는 140mm 팬 3개까지 장착이 가능하고 상단이나 정면에는 최대 280mm 또는 360mm의 수냉 쿨러 장착이 가능합니다. 후면에는 최대 140mm cooling fan의 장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riser 카드 장착을 기본 지원하는 슬롯을 두 곳에 제공하는데요. riser kit은 별매이며 riser 카드 장착 시 공랭식 CPU 쿨러의 장착은 거의 불가능함을 숙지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케이스 외형을 디테일하게 살펴볼게요. 케이스는 육중함과 중후함이 디자인에서 그대로 느껴지는 외관을 갖고 있습니다. 정면 커버는 촘촘한 mesh의 일체형 구조로 별도의 필터는 없으며 3중 mesh 구조가 적용되어 먼지가 쉽게 유입되지 않는 구조입니다. 기존 케이스의 먼지 커버와 홀의 크기를 비교해보면 더 체감이 쉬운데요. 전면 mesh의 측면은 반투명 아크릴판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정면 커버를 제거하면 3개의 140mm cooling fan을 만날 수 있습니다. 나사 체결부의 진동소음 방지를 위한 방진 패드가 미적용된 점은 아쉽습니다. 라이트는 팬 중심부에 위치하여 투명 프레임이 은은하게 빛나는 효과를 줍니다. 프레임 우측 상단에는 전원 버튼과 I/O 포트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리셋과 LED 전원 스위치는 위치를 이격하면 혹시 모를 조작을 방지할 수 있겠습니다. 전원 버튼은 딸깍거리는 소리와 함께 감촉이 느껴지는 타입이며 리셋과 LED 전원 버튼은 소리나 반발은 없는 버튼 유형입니다. 상단 먼지 필터는 플라스틱 프레임이 있어서 쉽게 탈부착이 가능하고 필터 프레임에는 원형 자석이 견고하게 부착되어 있습니다. 후면 상단에는 수냉 쿨러를 고려한 배기 구조가 인상적입니다.
후면에도 140mm ARGB 팬 1개가 번들로 제공되며 그래픽카드의 수직 장착을 위한 슬롯이 두 곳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워 서플라이 장착은 측면이 아니라 위 이미지의 브라켓을 분리 후 장착이 가능하며 브라켓에서는 나사가 분리되지 않아 분실의 우려를 줄여줍니다. 하단을 살펴보면 위치 조정이 가능한 하드디스크 베이의 구조를 볼 수 있는데요. 고무 패드를 결합부에 적용해서 하드디스크의 진동 소음을 줄이려 한 노력이 보입니다. 하단부에도 탈부착이 편리한 먼지 필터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먼지 필터는 금속 재질이 아닌 방충망과 유사한 느낌으로 상당히 촘촘합니다. 케이스의 지지대에는 완충 스펀지가 넉넉히 적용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후면의 선정리 공간은 넉넉한 두께만큼이나 상당히 여유로워 남자의 선정리가 손쉽게 가능합니다. 또한 프레임 자체에는 손쉬운 배선 정리를 위한 구조물이 곳곳에 있고 번들로 벨크로 타이들이 부착되어 있어서 조립의 편의성이 좋습니다. 후면에는 총 10개의 ARGB 팬을 제어할 수 있는 허브가 제공되고 있는데요. 허브 자체의 ARGB 기능도 있지만 메인보드 연동을 통해 통합 제어가 가능합니다. 다만 이전 리뷰인 안텍 케이스의 허브와 비교되는 부분은 시중에서 구매할 수 있는 4핀 5V ARGB 커넥터가 아닌 전용 5핀만 지원하기 때문에 사실상 번들팬 이외에는 연결이 불가하고 다른 ARGB 장비의 제어도 불가능하다는 점은 상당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3.5인치 하드디스크 장착부는 원터치 방식 브라켓을 제공하는데요. 조립은 편리하지만 진동 방지를 위한 완충제가 없는 것은 아쉽습니다. 강화유리는 투명해서 ARGB 원색 그대로를 감상할 수 있고 유리에 프레임과 스펀지가 부착되어 있어 파손의 우려를 줄여주었습니다. 강화유리 프레임은 걸쇠 타입으로 메인 프레임과 견고히 밀착됩니다. 다른 모든 핸드 스크류와 마찬가지로 강화유리 측도 분실 방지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케이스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인 그래픽카드의 rising hole이 가공되어 있고요. 번들로 그래픽카드 지지대가 제공됩니다. 이 지지대는 높이 조절까지 자유로워 상당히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다음은 조립 및 시스템 세팅입니다. 조립은 대형 공냉 쿨러 또는 수냉 플러스 riser kit의 경우를 각각 진행해 보았습니다. 우선 대형 공냉 쿨러인 라이진텍의 타이시스를 적용해 보았는데요. 167mm 높이의 쿨러에 140mm 팬을 적용해도 넉넉하게 장착이 가능했습니다. 공냉 쿨러 장착 시 그래픽카드의 수직 장착이 어렵기 때문에 지지대를 사용해 보았는데요. RTX 3000 시리즈나 빅나비 사용 시 든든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딥쿨의 PEC300 riser kit과 수냉 쿨러를 활용해 보았는데요.
라이저 kit과 3슬롯 장착부를 통해 쉽게 그래픽카드의 수직 장착은 가능했지만 stand-off 지지대 없이 그래픽카드를 공중에 띄워야 하는 부분은 아쉬운 점입니다. 메인보드 안착 시에도 아쉬운 점이 발견되었는데요. 가장 좌측 상단의 stand-off 지지대가 ATX 규격이 아닌 곳에 결합되어 있어서 인지하지 못하고 조립하면 보드 후면 쇼트로 인해 보드가 손상될 수도 있었습니다. 동일 오류에 대한 상품 의견을 추가로 확인할 수 있었고 곧 수정 예정이라고 하네요. 하드디스크 조립을 위한 브라켓은 문나사 방식으로 조립이 편리하다는 장점은 있지만 하드베이에 삽입 시 내부 유격이 커서 진동 소음이 있으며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공되는 번들 팬은 특유의 기계식 소음이 있습니다. CPU 쿨러는 최저 RPM, 그래픽 제로 팬 상태에서 체크한 소음을 한번 들어보시죠. 이는 모든 팬에서 동일하게 발생하는 소음으로 그리 크지는 않지만 민감한 사용자의 경우 불편함을 느낄 수 있는 소음이었습니다. 브라보텍에 한 개의 팬을 보내 문의한 결과 모든 팬이 동일 소음이 있으며 불량은 아니지만 이슈를 인지하고 개선을 위한 논의 중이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ARGB 연동은 메인보드의 기능을 활용하여 연동하고 촬영을 해봤습니다. 이제 리뷰를 요약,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우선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큰 크기에서 나오는 확장성과 호환성, 그리고 VGA 수직 장착과 번들로 제공되는 그래픽카드 지지대를 꼽을 수 있겠습니다. 한편 장점보다는 아쉬움이 아직은 많이 남는 제품이었는데요. Standoff 지지대나 HDD bracket과 같은 아쉬운 마감 품질과 부족한 소음 방지 대책으로 인한 소음, 그리고 번들 팬의 특유의 소음, 그리고 팬 허브의 호환 확장성 부족은 꼭 개선이 되었으면 합니다. 본 리뷰를 작성하는 12월 13일 기준으로 제품은 품절된 상태로 12월 말경 재입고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쉬움에도 다음 재입고가 기대되는 이유는 바로 브라보텍이기 때문 아닐까 합니다. 브라보텍의 완벽한 가디언 3100M 타이탄 글래스를 곧 다시 만나보길 기대합니다.